오늘 잠언 십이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혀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의 입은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쟁이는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잠언의 말씀은 한 절 한 절 사실 새겨보면은 종일 묵상할 수 있는 사실 묵상의 소재들이에요. 오늘도 스물여덟 절을 읽었지만은 이 한 절 한 절을 가지고 사실 말씀을 우리가 풀어 해석한들 하루 종일 해석할 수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잠언을 읽으면서 오늘 특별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내가 오늘 종일 묵상할 수 있는 말씀은 무엇인가? 오히려 그 한 절을 이렇게 붙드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아침이 될지 모릅니다. 저는 사실 매일 아침마다 그 페이스북에 한 절 묵상을 이렇게 기초로 쓰고 있지만은 우리가 읽는 분량은 꽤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냥 한 절 이렇게 찝어서 열두 줄로 그걸 이렇게 매일 정리를 해놓습니다만은 오늘은 제가 이 말씀 본문을 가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십오 절 말씀을 주로 묵상을 해서 올려놓았어요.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좀 말씀을 나누었으면 합니다. 앞에 부분은 주로 우리가 뭐 사실 잠언이라고 하는 것이 의인의 길, 악인의 길에 관한 것이고 지혜로운 자의 길과 우매한 자, 어리석은 자의 길을 늘 대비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잠언의 말씀을 읽는다면은 읽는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지혜를 추구하기 때문이고 지혜롭고자 하기 때문이죠. 어리석은 길을 가기로 결단했다면 이걸 읽을 필요도 없고 성경을 가까이 할 이유도 없지만 성경을 가까이 할수록 우리는 사실 지혜의 샘으로 다가가는 것, 그리고 지혜의 원천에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생각을 담그는 것과 마찬가지죠. 대학을 졸업했다고 지혜롭습니까? 공부를 많이 했다고 현명합니까? 꼭 그렇지는 않지요. 그러나 교육을 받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요. 저는 교육이란 뭔가를 오랫동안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초등학교 육 학년, 육 년, 또 중고등학교 육 년, 대학을 사 년 그 정도를 다녔다면 벌써 십육 년간 교육을 받은 것 아닙니까? 게다가 대학원 교육이라든지 또 무슨 박사 과정이라든지 평생도록 교육받는 사람들은 그러면 무슨 특징이 있어야 하나? 뭐가 달라져야 하느냐? 그 갈림길은 어디서 우리가 교육은 인간을 갈림길로 세우는가? 그걸 제가 곰곰 묵상해 본 일이 있는데 제가 이런 결론은 그거예요. 많이 배웠다고 꼭 지혜로워지는 건 아니지만 많이 배웠다는 것은 적어도 많은 지혜의 자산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제대로 듣기만 하면. 왜냐하면 우리가 교육받는다는 그 오랜 과정은 결국 누군가 이 얘기를 계속 듣는 시간들이에요.
제가 적어도 십육 년간을 교육을, 시간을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보니까 적어도 강의를 듣는 시간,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로부터 강의 듣는 시간만 해도 무려 만 한 이천 시간이 넘어요. 여러분, 만 시간 이상 누군가 얘기를 듣는다는 건 대단한 일입니다. 졸지 않고 자지 않고 듣기만 해도. 문제는 안 듣는 게 문제죠. 여러분, 남의 얘기를 만 시간쯤 들으면은 듣는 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귀도 생기고, 말하는 사람의 성품도 분별하는 귀가 생기고, 말하는 사람의 지식 정도도 헤아릴 수 있는 기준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이란 중요해요. 누군가 얘기를 또한 계속해서 듣는다는 것은 엄청난 경청의 훈련이에요. 만약 우리가 주목해서 듣기만 하면, 귀를 기울여서 듣기만 하면, 정말 제대로 듣기만 하면 제대로 배울 수가 있고, 제대로 배우면은 제대로 깨달을 것이고, 제대로 깨닫기만 하면 제대로 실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움이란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배움이란 그 태도가, 우리의 태도가 바른 태도에서 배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배움조차도 우리를 그릇된 길로 자꾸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배움조차도 어떤 그릇에 담을 것인가가 너무나 중요해요. 만 시간을 듣기는 들었는데, 아니 이만 시간을 듣기는 들었는데 잘못된 그릇에 계속 담으면은 그게 전부 흉기가 되고 쓸데없는 것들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우리 선현들은 잘 가르치지 않았어요. 가르치기 전에 먼저 인격이 되라고 늘 다그친 것이죠. 우리가 옛날에 뭐 무협지를 봐도 그렇고, 어디 옛날 뭐 무슨 영화를 봐도 그렇고, 어디 입산해서 스승을 찾아가서 애를 써서 스승을 하나 찾으면 스승이 그냥 가르쳐 줍니까? 안 가르쳐 줘요. 나무 태워라 그래서 삼 년간 나무 태우고, 밥 지어라 그래서 삼 년간 밥 짓고, 빨래하고 방 청소하라 그래서 삼 년간 하다가, 그래서 어느 날 그냥 때가 됐으니까 하산하라 그래. 뭘 가르쳤는데요? 그리고 그 가르침은 삶 전체를 가르쳤고 인격 전체를 가르친 것이지, 그렇게 그냥 무슨 지식으로만 전수하지 않는 것, 그게 어쩌면 우리 동양의 지혜를 전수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수행을 하든 수도를 하든 우리가 사람의 인격을 빚어가는 것을 목표로 했지, 지식을 산처럼 쌓는 것이 일차적인 목표가 아니었죠. 그런데 우리는 점점 지식사회, 이른바 정보화 사회로 치달으면서 이 지식을 쓸 수 있는 그릇됨, 인격됨, 사람됨, 성품됨은 무시하고 그냥 지식만 끊임없이 추구를 한 결과 세상은 더 혼란스러워지고 어떻게 보면 더 이기적이고 충동적인 사람들을 만들어 놓고 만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묵상을 하면서, 그러면 우리가 정말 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분별은 뭐냐? 어리석은 사람들은 끝까지 자기가 옳은 줄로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만 시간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을 배우면은 한 가지 귀중한 기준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 생각은 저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사람들은 저렇게 다른 생각을 하는구나. 사람들은 저렇게 각각 주장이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게 되는 것이죠. 왜 대학교 박사학위 논문들이 자기 주장을 쓰지, 별로 쓰지 않습니까? 여러분 논문 한번 보십시오. 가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런 주장을 했다고 그냥 늘어놓기만 하는 게 논문들이에요. 그러나 그 중요한 이유는, 그래요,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논장, 논쟁을 하고 있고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사람들의 주장이 다양할 수 있고 사람들의 생각이 저렇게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 이거야말로 우리에게 살아가는데 지극히 중요한 성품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점점 살아가면서 나이 들어가면서 고집스러워지고 편협스러워지면 자기 주장이 더 강해져요. 자기 목소리가 더 커져요. 종교인들의 목소리가 더 크다는 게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에 처음부터 우리가 그 죄에 대한 이 정의는 뭐예요? 옳고 그름 선악간에 판단하는 것이고 선악간에 주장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제대로 배웠다면 자기 주장이 그렇게 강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자기 고집이 그렇게 세거나 주장이 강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종교적인 습관 때문에 더 많은 주장과 고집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주의 제자로 부르신 길과는 전혀 다른 길이에요. 성경이 가르치고자 하는 길과는 전혀 반대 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미련한 자의 행위, 그는 항상 자기가 바른 줄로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고 남이 그르다고 주장하는 게 이게 원죄인데 이걸 밤낮 없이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선악과를 뭐 날마다 먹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 근데 배웠다는 건 뭐예요? 옳고 그르고의 삶이 아니에요. 옳았다고 주장한 과학적 사실들은 얼마나 많이 틀렸습니까? 코페르니쿠스가 없었다면 지금도 우리가 천동설을 믿을 거 아니겠어요? 어쩌면 뉴턴의 법칙도 지금 뭐 이렇게 오락가락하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도 왔다 갔다 하는 마당에 우리가 뭘 옳다 그르다고 주장하는 거야말로 얼마나 지극히 위험한 일인지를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이란 끊임없이 우리가 옳고 그르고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데서 벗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저는 많이 배웠다는 것이 제대로 배웠다면 그런 고집, 그런 주장에서 벗어나는 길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성경을 따르는 길은 원초적으로 그런 길에서 자기 스스로를 세우지 않는 삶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그냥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들을 뿐 남의 얘기를 주로 듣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귀는 두 개요 입은 하나인 까닭도 말하는 것보다 배로 들으라고 하지만 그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어쨌건 우리가 중요한 것은 늘 남의 얘기를 옳고 그름의 관점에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옳고 그름의 관점에서 판단하다가 우리는 결국은 지옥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왜 하나님께서 너희들 선악간 판단하지 말라고 하겠습니까? 그거 판단하다가 우리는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만들어요. 그 옳고 그르고를 판단하다가 우리는 시베리아 수용소를 만들었습니다. 그 인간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정죄하다가 킬링 필드를 만들었어요. 그 옳고 그름을 판단하다가 우리는 이십일 세기만 해도 양차 대전을 겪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전쟁과 수많은 시비와 수많은 분쟁과 갈등을 겪고 있는 것이죠. 그게 옳고 그름의 시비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야말로 끝없는 이 선악간의 시비 때문에 우리는 헤어날 수 없는 사실 지옥을 경험하는 것이죠. 오늘 이 전도서의 말씀은, 잠언의 말씀은 미련한 자야말로 늘 그렇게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잠언이 들려주는 반어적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혜롭다면 항상 자기가 그런 줄로 아는 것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미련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악한 자가 자기가 늘 옳은 줄로 생각하고 있다면 지혜로운 사람, 현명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늘 자기가 그런 줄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겸손의 원천이고 이게 지혜의 샘이에요. 나는 옳지 않다는 것을 아는 것. 나는 옳은 사람이 아니라 나는 늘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것. 나는 그래서 날마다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아는 것. 나는 한순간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지 않으면 선줄로 하면 넘어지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것. 그거야말로 진정한 지혜의 샘이요 지혜의 길이라는 것이죠. 정말 저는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이 예배 자리를 찾는 것을 정말 존경합니다. 이거야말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일이고, 내가 옳지 않다는 것을 날마다 확인하는 자리고, 내가 날마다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자리고, 그래서 나는 날마다 용서가 필요하고 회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신앙의 가장 바른 행위라는 것입니다. 이 길을 가면서도 우리가 누군가를 자꾸 정죄하기 시작을 하면 이건 정말 엉뚱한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종교의 이름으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까?
정말 엄청난 사람을 이렇게 종교적 이름으로 박해했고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오늘날도 되풀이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이 잠언의 말씀, 많은 말씀들이 있겠지만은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더 보십시다. 너무 한 절만 가지고 하지 마세요. 그런 표정에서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자, 시작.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이 혀에 대한 얘기는 뭐 끝이 없어요. 우리 야고보서 한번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말씀 한번. 야고보서 삼 장 말씀 한번, 혀와 입에 대한 얘기 한번 더, 잠언의 말씀과도 같은 말씀이죠. 야고보서 삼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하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니라. 여러분, 이렇게 야고보 우리 사도가 우리에게 권고의 말씀을 들려주듯이 정말 혀는 길들이기 어려운 것이고 어느 누구도 길들이지 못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정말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그렇게 우리가 하루 기도하고 시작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걸 잘못 쓰면 칼로 찌름과 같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 살인이 뭐 별 겁니까? 말로 사람 죽이는 것이죠. 혀의 권세는 대단합니다. 어느 학자가 조사를 했는데 인간이 실제로 말하는 것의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일이든 자기가 선포하는 일들은 뭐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이걸 너 나가 뭐 이렇게 뭐 어떻게 욕하고 이렇게 하는 게 참 위태로운 것도 그런 것이죠. 그것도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들 보고 자꾸 나가라 나가라 하면 집 어느 날 가출하잖아요. 그러나 내가 정말 이 집에서 존귀한 아들이다 그러면 어느 순간 그렇게 귀한 아들이 되어 있을 줄로 믿으시고 그렇게 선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칼로 찌르는 그런 흉기로 쓸 일이 아니라 남을 다독여주고 그렇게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이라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십이 절 보면 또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이십삼 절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그리고 슬기로운 자는 입을 닫고 있어서 정말 지식을 가릴 줄도 알지만은 미련한 자는 결국 입을 통해서 미련함을 드러내게 되고 결국 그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것은 미련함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십사 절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은 근면에 대한 축복을 말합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이십칠 절 게으른 자는 그 집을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그리고 근면에 대해서 대단히 성경은 이 잠언 말씀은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부지런한 사람은 반드시 왕 앞에 설 것이라고도 말합니다. 부지런한 사람은 꼭 남을 다스리는 자의 입장에 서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게으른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잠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십오 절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근심하는 것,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그러나 근심에는 여러분 두 가지가 있어요. 세상 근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는 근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근심은 버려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근심은 필요한 근심입니다. 그래서 그 근심을 한번 보면, 예, 고린도후서 한번 칠 장 말씀 한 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꼭 근심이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십일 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회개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에요. 그래서 돌이켜야 되겠다, 내가 돌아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근심은 우리에게 날마다 자성케 하고 회개케 하고 돌이키게 하지만은 세상의 근심은 여러분, 그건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근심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 세상 근심에서부터 자유케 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근심으로 하루를 시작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에 이르게 하고 우리를 바로 세우는 근심이지만 세상의 근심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그리고 기운을 빠지게 하는 그런 근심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십팔 절 읽고 마칩니다. 시작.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우리가 가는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사망의 길이 아닙니다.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께 하듯 하시고 무슨 생각을 하든 주님 안에서 생각하시면은 그게 곧 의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영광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어리석은 자의 삶을 택하지 않기로 결단하였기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내가 누군가에게 내가 옳다고 주장하지 않기를 바라고, 내가 옳은 사람이 아니라 나는 늘 용서가 필요한 사람, 나는 회개가 필요한 사람, 나는 주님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매 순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그렇게 한번 우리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은 잘못되었다. 나는 옳다. 그런 판단에서 자유하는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 오늘도 나와서 제가 옳습니다. 제가 바른 사람입니다. 늘 그렇게 고집하는 그런 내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 앞에서 늘 죄인임을 고백하고 제가 옳, 옳은 사람이 아니라 제가 잘못된 사람입니다. 제가 그릇된 사람입니다. 주님, 제가 정말 죄의 덩어리입니다. 제 안에 가득한 것은 선함이 없고 죄악뿐입니다. 그런 날마다의 성찰이 있게 하시고 날마다 주 앞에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안에 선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내 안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바위 같은 죄, 자갈 같은 죄, 모래 같은 죄, 먼지 같은 죄, 정말 공기 중에 떠다니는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죄 같은 것들이 온 안에, 우리 안에 가득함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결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 앞에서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 되지 않게 하사 하나님, 날마다 선악과 먹지 않고 생명나무에 열매 먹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먹었사오니 생명의 길, 의의 길, 희락의 길, 주님의 길 걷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주님의 길을 보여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하루가 아니라 늘 누군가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런 아름다운 입술 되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말씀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